나에게 생길 좋은 일에 관해서 타로 카드로 알아보도록 할게요. 앞에 놓인 책상에 돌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빨간색 돌을 보겠습니다. 별 카드입니다. 이 별 카드는요, 그동안은 힘들거나 지쳤던 마음에 새로운 가능성이 열리는 긍정적인 사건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관계로서는 상대와의 따뜻한 교감 속에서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겠고요. 꼭 돈이나 성과가 크지 않더라도 마음이 충만해지는 기쁜 일이 일어나는 경우라 하겠습니다. 주의할 점이 있다면은 언젠가는 잘 되겠지라는 막연한 기대만 하고요. 실제 행동이나 준비가 부족하면 성과가 흐려질 수가 있어요. 너무 빠른 결과를 바라거나 성급해지면은 실망을 할 수 있으니 차분한 기다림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노란색 돌을 보겠습니다. 두 개의 동전입니다. 두 개의 동전 카드는 조화와 균형 속에서 두 가지 제안이나 기회가 들어올 수가 있는데요. 잘 조율을 하면은 둘 다 활용을 할 수가 있고 하나를 선택해도 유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은 큽니다. 갑자기 변화가 찾아와도 잘 적응할 수 있어서 좋은 결과로 이어진다고도 볼 수는 있어요. 주의할 점은요, 결정을 미룬다든지 진짜 마음이나 현실과 맞지 않는데도 억지로 균형을 맞추려 한다면 좋은 흐름이 흘러가 버릴 수가 있습니다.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지 않도록 하세요. 세 번째 파란색 돌은 컵 에이스 카드입니다. 이 컵 에이스 카드는요, 새로운 감정과 사랑의 시작으로 진심 어린 우정이나 신뢰할 수 있는 관계가 생기고요. 깊은 감정이 채워져서 내면이 풍요로워지기도 합니다. 마치 하늘에서 내려오는 선물처럼요. 마음을 따뜻하게 해줄 좋은 소식이나 제안을 받을 수가 있어요. 주의할 점이라면은 시작의 에너지라서 잡지 않으면은 그냥 지나가 버릴 수가 있어요. 따뜻한 소통으로 서로의 진심을 알아주고 오해나 갈등이 있었다면 화해와 이해가 열리는 순간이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